앞으로의 여름방학 특강의 내용에 대해서 네, 면밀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토셀에 대한 프로그램입니다. 매년마다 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 여름방학 특강에서는 조금 변화된 프로그램으로 학부모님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어떤 것이 변화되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토셀이라는 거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네, 대학 입학 수학 능력 시험, 네, 출제위원들이 교수가 중심이 돼서 네, 국제 토셀 위원회가 출제를 하고 사회적 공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한 국제 영어 능력 인증 시험입니다. 네, 실제로 우리 학원 학생들 중에서도 네, 외고를 입학을 하거나 네, 이번에 고삼 학생들도 지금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네, 스카이 거의 어, 서울, 인서울을 목표로 지금 쓰고 있는데 토셀 시험 본 거를 자소서에다가 이 경험을 삼아서 아이들이 자소서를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단순하게 시험 성적 이게 아니라 이것을 준비했을 때의 마음가짐, 동기부여, 그리고 내가 이 시험을 통과를 해서 어느 정도 점수를 받았을 때 내가 어떤 경험을 했었다라는 것은 아이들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소방청에서도 이 토셀로 대체할 수 있는 시험을 볼 수 있을 정도로 공인인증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토셀은 사실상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까지는 학교 시험이 없죠. 네, 그래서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에 아이들을 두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이 조금 많이 나태해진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좀 긴장을 할 수 있도록 묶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에 지금 학생들은 네, 여름방학에 더불어서 현재 지금 이 학기랑 동시에 아이들이 지금 현재 비전중 빼고는 나머지는 현재 중간고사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이들한테 미리 얘기했지만 학부모님들에게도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 중간고사가 없더라도 중간고사 대비 체제로 아이들한테 현재 지금 구월 첫날부터 네, 시험을 대, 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시험 체제로 학원에서는 반이 편성이 될 겁니다. 그것에 대한 준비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이 현재 지금 유월, 칠월, 팔월 학기로 나가 있고요. 문장 시험, 단어 시험 더불어서 독해 수업을 중점으로 하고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은 아, 내가 이거를 위해서 지금 육, 칠, 팔월 학기에 이것을 준비했었구나라는 것들을 결과물로 보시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믿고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토셀에 대해서는 학교 내신 성적 향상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방금 설명회를 준비하기 전 삼십 분 전에도 네, 고삼 아이들이 저희 원장실을, 제 원장실을 찾아갔어요. 그러면서도 이제 학원에 걸린 이 방학 특강에 대한 포스터들을 보면서 아, 토셀 저거 기억나요. 저 저기 투어 갔던 거 기억나요. 이거 저 기억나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삼 아이들도 네, 정확하게 이 정말 어렸을 때 학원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이 하나하나 경험으로 담겨져 있고 그것들이 모두가 다 아이들한테 자기소개서나 추후의 기억과 추억으로 또 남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단순하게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기획 의도와 목적은 현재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정철 레벨이 적합한가? 네, 맞습니다. 사실 정철 레벨보다도 이 아이의 정확한 공인 인증된 현재 지금 학습에 대한 레벨이 뭐, 영어에 대한 레벨이 무엇인가? 네, 이런 부분들. 혹여나 또 여러 저- 저희 학원에서 오랜 오랜 기간 동안 믿고 맡겨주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조금은 이제 권태적인 부분들이 또 오실 때도 많아요. 한 번 정도 환경을 좀 바꿔볼까? 이렇게 해서 한 번 정도 바꾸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신데 보통 대부분의 그런 학부모님들이 다시 돌아오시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다른 데를 갔는데 저희 학원만큼 관리가 잘 안 되고요. 네, 사실상 가도 정말 대체적인 그런 프로그램들이 잘 융통되지 않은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보다도 네, 저희 학원에서 이런 토셀 시험들 여러 가지 특강들을 통해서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좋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 정철인가의 내용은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네, 항상 저희 학원에서는 토셀을 했을 때 전국 일 등 만점자가 나왔었습니다. 제가 직접 가르쳤고 우리 아이들이 잘 습득을 해줬기 때문인데요. 네, 그런 부분들을 제 경험을 믿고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강 일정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맞습니다. 현재 혹시라도 핸드폰을 보고 계시면 네, 줌을 하듯이 이렇게 네, 네, 확대를 해주시면 네, 확대된 일정으로 또 보실 수 있고 네, 캡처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칠월 십육 일의 일정들을 통해서 모든 아이들한테 특강 신청서를 배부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혹시라도 신입생 학부모님들께는 현재 제가 지금 채팅창을 통해서 신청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채팅창에 링크가 지금 올라왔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네, 신청을 해주시면 네, 내일부터 접수된 아이들을 선착순으로 해서 레벨 테스트를 보게 될 겁니다. 이 레벨 테스트는 네, 토셀의 많은 레벨들 중에서 어떤 레벨을 네, 볼지에 대해서 네, 그 테스트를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에 대해서 결과로 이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 일부터 네, 학원 방학이지만 네, 오티를 통해서 특강 일 일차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팔월 사 일부터 네, 레벨별로 수업이 시작이 하게 되고 네, 그리고 팔월 십삼 일 수요일에는 캠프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금 마지막에 보시면 팔월 이십삼 일 시험으로 해서 고려대 동기부여 투어, 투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도대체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학부모님들이 계시, 어, 계실 것 같은데요. 이 부분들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어, 저희 학원은 아까 제가 이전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렸듯이 네, 토셀 지정 응시학원으로 안전한 환경에서 시험 응시라고 세 번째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저희 학원은 토셀 공인 인증 학원이어서 저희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시험을 받고 이천십구 년 학원이 개원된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매년간 학원에서 봤습니다. 그런데 매번 반복되는 시험들이다 보니까 학부모님들도 아이들도 좀 권태적인 부분들을 느껴요. 네, 그래서 이 토셀을 지금 현재 주최하는 곳이 고려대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 학원이, 저희 학원에서 편하게 볼 수 있지만 이번에 토셀을 통해서는 네, 고려대학교에 가서 네, 고려대학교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 그 공간에 가서 아이들에게 시험을 보게 하려고 합니다. 조금 더 좀 긴장이 될 수는 있지만 그만큼 동기부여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중학생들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 특강 내용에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학교를 가보면 굉장히 마음이 좀 다릅니다. 네, 그래서 고려대학교 현장에서 그만큼 오래 준비한 만큼 시험도 같이 보고, 네, 끝나면 같이 현장에서 고려대학교 학식도 좀 먹어보고요. 네, 고려대학교 식당에서 네, 학생들 먹는 식사도 좀 해보고, 네, 고려대학교 실제로 좀 가면서 네, 투어도 좀 해보고, 이런 여러 가지 동기부여를 같이 투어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일정들이 나오는데, 네, 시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오전 열 시에 일괄 시작이 되고요. 네, 그 지금 현재 날짜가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지정이 된 이유는, 네, 칠월 이십팔 일 월요일에, 네, 지금 현재 저희 학원 아이들이 다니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서재초, 세아초가 이제 방학이 시작이 됩니다. 이 두 학교만 기재한 이유는 나머지 학교는 이 전날에 이미 방학이 시작이 돼서 그렇고요. 네, 그리고 네, 현재 지금 팔월 십사 일 목요일에 지제초랑 그리고 평여중 학생들이 개학을 합니다. 네, 그래서 늦게 방학을 시작하는 학교 그리고 빠르게 개학을 학- 하는 학교를 참고하여 이 날짜들이 결정이 되었고요. 여기 지금 제가 기재했듯이 동삭초는 특별사항으로 좀 제외를 했는데 동삭초 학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조금 죄송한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오전 특강을 수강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네, 동삭초가 현재 지금 학교 공사 일정을 이유로 방학을 오 일밖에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오 일 안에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좀 제한적이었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아쉬운 방향성으로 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동삭초 아이들도 참여를 할 수 있는 특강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온라인 수강을 원하시면 온라인 수강도 가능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은 네, 혹시라도 동삭초 학부모님들께서 네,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수강을 하고 싶으시다라고 얘기하면, 네, 그런 부분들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네, 아이들 몇 명 정도 모이는지 저희가 파악을 해서 새롭게 좀 동삭초 아이들을 위해서 좀 프로그램들을 개설을 하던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셀 명예의 전당에 등재 시, 네, 정철어학원 상품권 십만 원을 네, 아이들을 통해서 학부모님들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도 조금 더 좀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마음을 갖자라고 해서 좀 동기부여를 가졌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네, 이 상품권을 저희가 좀 시상식 때 네, 줄 예정이고요. 구월 십일 일 날 토셀 성적이 발표되고 이십 일 날 네, 아이들의 결과를 토대로 시상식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까지 제가 지금 신청 링크를 채팅창에 제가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 링크를 통해서 오늘 설명회가 끝난 오늘 밤, 밤 열한 시 오십 구 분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네, 레벨 테스트 비용이 현재 지금 토셀 본사에 네, 한 명당 천 원이 또 지급이 돼야 되고 네, 그러는데 특강비에 또 더불어서 일만 원 상품권까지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네, 오늘 설명회를 참석을 하시고 네, 그리고 또 영상을 통해서 신청을 오늘까지 완료를 하시면 네, 이만한 얼리 버드 혜택을 드린다라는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공통 비용과 특강 비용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화면을 보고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까지 신청을 먼저 해주시면 네, 칠만 원의 특강 비용이 있지만 네, 일만 원의 상품권을 별도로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비재원생들도 네, 현재 지금 수강을 할 수 있는데 비재원생은 조금 더 좀 특별한 가격으로 어, 조금 더 좀 모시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런 부분들은 조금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학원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강 비용에는 시험비와 그 다음에 교재비 이런 부분들은 별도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네, 추후에 다시 한번 레벨 배정이 되면 다시 한번 별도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온라인 수강을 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보거나 컴퓨터로 보기에는 조금 많은 유혹의 손길들이 있죠. 게임을 하게 되거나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는데 네, 혹시라도 그런 학생들이 있다면 네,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컨트롤이 가능한 네, 그래서 이 태블릿 피씨를 무료로 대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혜택 두 번째는 네, 서머 캠프, 네, 여름, 네, 에버랜드를 가려고 합니다. 네, 사실상 이, 이 여, 여름 캠프, 서머 캠프, 에버랜드를 가는 건 특강 수강생들만 매년 갔었는데, 네, 올해는 모든 아이들을 대상으로 에버랜드에 가려고 합니다. 네, 이유는 네, 매년마다 여행 일정이다, 아니면 개인적인 좀 사정들 때문에 특강을 수강하지 못해서 에버랜드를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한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데 학원 친구들과 같이 놀려고 하다 보니까 부모님이랑 같이 가서 거기에서 합류를 하고 막 이런 아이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한적인 요소들은 확실하게 풀어주자라고 해서 네, 전 학생 대상으로 에버랜드 캠프를 가려고 합니다. 네, 신청서를 신청해 주시면 네, 아이들 취합해서 네, 안전하게 네, 여행자 보험 가입해서 네, 가는 그런 캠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강 수강생들은 제가 아이들한테도 얘기했지만 네, 조금은 좀 특별한 혜택이 필요하기 때문에 에버랜드에서 제가 조금 더 좀 추가적인 혜택을 제가 좀 주려고 하고 어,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아이들한테도 오늘 약속을 했습니다. 네. 여름이면 지금 잠시 장마 기간으로 인해서 네, 지금 무더위가 잠시 내려앉았는데 네, 이 특강 수강생들은 학원에서 만든 멤버십 카드를 별도로 제공을 합니다. 네, 그래서 무제한으로 또 슬러시를 먹을 수 있도록 학원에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재미 는 환경에서 그리고 또 이런 또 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아이들이. 네, 그래서 네, 최대한의 또 재미있는 네, 그리고 즐거운 환경을 제공해서 네, 아이들이 네, 또 재미있는 환경에서 주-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부터는 조금은 새로운 특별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우리 학원에서는 이번 칠월 이십구 일, 네, 화요일에 네, 학원 전 학생 대상으로 해서 네, 파주 영어 캠프, 즉, 네, 저희 학원과 그리고 파주 영어 캠프가 단독으로 엠오유를 체, 어, 체결을 해서 네, 프로그램으로 칠월 이십구 일 화요일에 네, all day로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장소는 경기 미래교육 파주 캠퍼스인데 네, 신청해주시는 학부모님들 그리고 아이들을 대, 대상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사십오 인승 버스를 대절을 할 예정이고요. 선착순으로 마감은 하게 됩니다. 각 클래스마다 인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선착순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비용은 칠만 원인데 신청하는 인원에 따라서 조금 비용이 상이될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설명회를 통해서 안내를 드립니다. 네, 프로그램 지금 포스터에 보시면 영국 학교 프로그램 체험이라고 나와 있죠. 네, 그래서 파주 영어 캠프에 있는 현지의 선생님들과 네, 저랑 같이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개설을 해서 네, 그래서 현장에 있는 확인 학습도 좀, 네, 그리고 프로그램을 충분하게 아이들이 또 느끼고, 네, 그리고 뮤지컬, 영어 뮤지컬도 관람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 네, 우리나라 제일 큰 공간이죠. 경기 영어마을 파주 캠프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아이들과 네, 재미있는 캠프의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 아이들한테도 제가 얘기했지만 참석해주신 학부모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립니다. 기회가 될 때 꼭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 다녀오면 굉장히 많은 기억과 추억을 갖고 옵니다. 네, 재미는 두 번째, 그리고 영어 실력은 사실 좀 세 번째라고 얘기해도 조금, 어, 그럴 수 있는데, 네, 첫 번째는 아이들이 야, 우리 그때 거기 다녀왔잖아. 거기 되게 재밌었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삼 아이들도 육 년 전, 칠 년 전 얘기인데도 아직까지 그거를 기억을 하고 저랑 같이 추억을 삼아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은 뜻깊은 여름방학이 될 수 있도록 네, 어, 기억해 주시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예상하는 출발 시간은 학원에서 네, 오전 아홉 시 혹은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그날의 교통 상황을 확인을 해서 그리고 신청하는 인원, 인원을 확인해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네, 파주이기 때문에 중간에 휴게소를 들려서 네, 조별로 할 수 있는 미션을 조금 더 좀 제공을 해서 중간에 가는 도중에도 아이들이 피곤하지 않도록 재미있는 좀, 어, 프로그램을 저희가 좀 제공을 하려고 하고요. 현장에 도착해서 오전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 영어 뮤지컬을 먼저 관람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시간 동안 자체적인 점심시간이 있고요. 네, 점심시간 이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 영국 학교에 여러 가지 지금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선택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학습들의, 학습들 중에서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미술 활동도 있고, 그리고 또 남학생들이 좋아하는 보드게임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네, 원어민 선생님들과 같이 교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도 있고, 혹시라도 이제 아이들이 또 의사 체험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의과 프로그램들도 있고 혹은 뭐 미술이나 음악 같은 활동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 과목들이 있는데 이거는 아이들의 수요에 따라서 어떤 프로그램들을 듣고 싶은지에 따라서 아이들이 수강을 할 수 있도록 한 두 개 정도의 클래스를 들을 예정이고요. 네, 종료되는 시점이 한 두 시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학원에 다시 돌아오는 시점은 네 시에서 다섯 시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all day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이후에는 칠월 이십팔 일인데요. 칠월 이십팔 일 현재 지금 보시는 포스터는 중등부 학생들 네, 대상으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 수업을 하면서 제가 한번 물어봤었거든요. 서울대 혹시 가봤어? 네, 고려대 혹시 가봤어? 네, 라고 얘기했는데 입구 한번 지나쳐봤는데 한번 가보고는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실제적으로 제가 지금 이 프로그램 설명을 드리기 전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사진은 실제적으로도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서울대학교를 가면서 멘토링 프로그램들을 진행했던 네, 부, 부분입니다. 어떤 내용들이 진행이 되냐? 전체적인 프로그램의 좀, 어, 부분들을 좀 브리핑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아이들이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거리를 가는 거기 때문에 중간 휴게소에 들려서 중간 조별 미션 같은 것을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를 가서 네, 지금 학식으로 현재 지금 예정이 된 건 첫 번째로 방문하는 서울대에서 네, 학식을 현재 지금 네, 같이 먹어보고 그리고 서울대 그리고 고려대, 연세대를 투어를 하고요. 조별로 나눠져서 미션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서 그 미션 중간중간마다 각 학교의 학생들을 만나면서 멘토링을 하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현장에 있는 학생들을 만나고 같이 대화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들도 있을 거고요. 기념품 샵이나 아니면 메인 도서관 그리고 여러 가지 명- 어, 대학교 안에서의 명소를 가- 같이 다니면서 네, 아이들이 정말 추억을 쌓는데 추억보다 실제로 이 아이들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이 아이 그 학교를 직접 가본 아이들은 마음이 굉장히 웅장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아, 저 학교, 저 학교 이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 학교 안에 그리고 저희 학원이 유일하게 이 학교들마다도 엠오유가 다 맺어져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도 다 들어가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프로그램들을 다른 데랑 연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인솔을 하고 제가 직접 데리고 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실제적으로 제가 나온 또 서울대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설명을 하기도 하고요. 네, 고려대나 연세대 같은 경우는 또 멘토링 프로그램들로 현장에 있는 학생들을 같이 또 운영을 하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초등학교 오 학년까지는 안 되지만 예비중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 중에서는 네, 방학이 안 되었지만 혹시라도 뭐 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서 신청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일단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열어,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이 지금 어, 스카이대학교 탐방도 네, all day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가장 아이들이 또 추억과 많은 기억과 그리고 또 아이들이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들을 어, 설정을 또 해 놓았습니다.